네, 안녕하십니까, 박곰트럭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타타대우 프리마 어부바카 차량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번 차량은 일반 하중이 아닌 고하중 차량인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차량 연식은 2016년식의 주행거리 80만대 주행을 마쳤습니다. 마력수는 280마력의 변속기는 수동 차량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번에는 all black으로 작업을 마친 차량입니다. 일반 하중 때도 제가 all black으로 작업을 한 적이 한 번 있긴 한데 고하중이 하니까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될까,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뒤에는 뭐 크게 설명할 거 없이 타이어 잔존도 아주 충분히 남아 있고요. 네, 적재함 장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반판 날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태건 특장 장비를 장착을 하면서 사이드 날개까지 기존 카고 적재함을 탈거를 하고 반판 날개를 시공을 마쳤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적재함 철판 상태도 굉장히 튼튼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태건 특장 이제 신형 사다리입니다. 기존 이제 구형 사다리가 아니라 이제 신형으로 장착을 마친 차량이고요. 지금 제가 장비 테스트하는 모습 한 번 더 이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이제 유무선 리모컨까지 옵션을 추가한 차량인데 거래처에서 깜빡하고 이제 추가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태건 특장 가가지고 유무선 리모컨이랑 원터치 한 번에 펼쳐지는 옵션까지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 그래도 사다리 펼쳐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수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모컨도 추가를 하지만 리모컨이 없을 때는 이렇게 수동으로도 조작할 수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랑 열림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제 장비가 펼쳐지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구형 사다리보다 조금 더 튼튼해진 신형 사다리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사다리를 펼치면 적재함 끝 경사면이 이제 45도 각도로 이제 깎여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장비나 로우더, 포크레인 같은 거를 싣고 무난하게 올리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네, 판매 가격은 현재 4천만 원대 판매를 이제 진행 중인 차량이고요. 박곰트럭 유튜브를 보시고 이제 구매 문의를 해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제가 오일류 교체부터 사업장까지 직접 가져다 드리는 서비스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차는 정말 크게 흠잡을 만한 부분 없이 자신있게 제가 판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매장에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면 딱 이 차다 싶으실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실내 클리닝을 제가 유독 신경을 많이 씁니다. 왜냐면은 주행거리가 일반 승용차보다 이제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사용감이 조금 더 이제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가지고 천장부터 시트 뒤에 발판까지 저는 최대한 이제 깨끗하게 해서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차량이죠. 자, 이제 기어봉 가죽은 이제 기어봉 자체를 제가 바꿀 예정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계기판의 경고등은 어떠한 것도 들어오지 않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면이랑 좌우 썬팅을 이제 신규로 시공을 마쳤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역시 신품인 점.
라디오가 이제 프리마가 고질병인데 라디오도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고 에어컨, 히터, 크락션, 기타 등등 안 되는 부분 일절 없는 프리마 어부바카 차량입니다. 매장에서 언제든지 시운전과 엔진룸 상태를 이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